안녕하세요. 로마를 만든 사인의 리더들, 이번에는 아우구스투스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그런 음, 조각상이죠. 어, 아우구스투스가 어, 평화의 사도로 이렇게 선전하는, 어, 선전할 때 많이 알려진 그런 이제 그 조각상입니다. 어, 지금 그 바티칸 박물관에 있는데요. 신발을 신지 않았다는 것은 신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 카 아우구스투스를 신격화하고 또 하나는 어, 평화를 상징하는 것이죠. 자, 우선 이제 가, 어, 그런 어, 아우구스투스의 등장의 초기 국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이사르의 죽음으로부터 그가 이제 예, 급부상하게 됩니다. 카이사르는 어, 이제 공화정주의자들에 의해서 원로원에서 암살, 모살되었습니다. 그의 유언장이 공개되면서 어, 카이사르 옥타비우스에게, 원래는 카이, 옥타비아누스가 아니라 옥타비우스였어요. 가이우스 옥타비우스에게 재산의 사분의 삼, 그리고 그의 이종 사촌들에게 나머지 사분의 일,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이우스 옥타비우스를 카이사르 가문에 입양시킨다. 어, 즉 예, 가이우스 율리우스 카이사르, 카이사르가 아들이 없던 카이사르가 자기의 재산과 자기의 명예 그리고 자기의 명성을 누구에게 계승시킬 것인가 할 때에 바로 가이우스 옥타비우스가 그의 후계자로 유서에서 확인된 것입니다. 뭐 유서라는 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유서는 사람이 죽어야 내용이 공개됩니다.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에는 가이우스 옥타비우스가 아, 카이사르의 후계자다 이런 내용이 하나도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뜻밖의 죽음이었고 뜻밖의 유서의 내용이었던 것이죠. 이 당시에 이제 유서 내용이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가이우스 옥타비우스가 어떤 사람인가? 기원전 육십삼 년에 태어나서 에이디 십사 년에 죽었습니다. 그래서 칠십칠 세를 살았는데요. 그는 사실 로마의 그 명문가 출생도 아니었습니다. 로마 남동쪽에 벨리트라이라고 하는 지방 도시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카이사, 옥타비우스가 카이사르의 양자로 이렇게 피택되게 됐는가? 아, 바로 카이사르와의 연고 때문에 그랬는데요. 카이사르의 누나가 율리아가 있습니다. 바로 그 누나의 외손자가 옥타비우스입니다. 이제 이게 바로 카이사르와의 연고라면은 연고죠. 자, 이게 중요한데요. Julio Claudian family tree 그래가지고 율리우스 클라우디우스 가문의 계보입니다. 가이우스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이렇게 중앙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의 누나가 율리아 카이사리스라고 해서 오른쪽에 있습니다. 요게 이제 남매죠. 율리아 카이사리스가 바로 어, 여기 보면 아티우스라고 하는 귀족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에, 아티우스의 딸이니까 아티아라고 하는 그 이제 이게 옥타비우스의 어머니가 되는데요. 이 아티아가 있습니다. 그 아티아가 가이우스 옥타비우스하고 결혼하죠. 거기서 태어난 아들이 가이우스, 율리우스, 카이사르, 옥타비아누스라고 이제 나중에 입양돼서 이름이 이렇게 돼 있고요. 원래 이름은 가이우스 옥타비우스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받아서 이렇게 중앙에 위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따져보면은 카이사르의 누나 율리아, 율리아의 딸 아티아, 아티아의 아들 가이우스 옥타비우스, 이렇게 이제 계보도가 있죠. 어쨌든 이런 연고로 카이사르 입장에서는 아들도 없고 외동딸은 죽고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죽으면은 내 유산과 내 명예를 누구에게 계승할까 아마 고민을 많이 했겠죠. 그래도 아, 누나의 아들인 옥타비우스가 있으니까 걔가 좋겠다 해서 카이사르 가문에 입양되면서 그는 일약 율리우스 씨족의 멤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옥타비우스는 카이사르의 양자로서, 다시 말하면 카이사르의 아들로서 이제 자기의 명예와 명성을, 가문의 명성을 짊어지는 그런 이제 운명을 또 걸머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이우스 옥타비우스, 기원전 육십삼 년생인데요. 가만히 보니까 그 나이가 지금 열아홉 살 때, 기원전 사십사 년에 이제 카이사르가 암살되고 나서 바로 옥타비우스가 양자가 됐는데, 아들이 되고 보니까 일단 카이사르를 죽인 자들에 대한 그런 이제 분노가 있었겠죠. 그래서 그는 안토니우스, 당시 카이사르의 뭐 오른팔이라고 했던 안토니우스, 레피두스, 이렇게 세 사람이 연합해서 어, 제이 차 삼두정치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인 그런 이제 예, 연합을 합니다. 어, 여기 Triumviri Rei Publicae Constituenda, 이제 라틴어로 이거는 뭐냐면 국가재건 삼인위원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아, 그 나라가 이게 막 혼란스럽고 이게 또 카이사르가 죽으니까 또 그 사이에 권력투쟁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삼두정이라고 하는 삼인정이죠. 세 사람이 단합해서 나라를 세운다는 그런 아주 명분은 좋습니다. 어? 네, 국가재건 삼인위원 뭐 이런 거지요. 맺어가지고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아, 그거야 당연히 카이사르 죽인 놈들 죽여야지. 걔네들 놔뒀다가는 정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외에는 공화주의자들을 그냥 내버려두면은 이제 삼인, 이 세 사람이 또 공격을 당하니까. 그래서 바로 그 기원전 사십이 년에 필리피 전투라고 하는 그, 그 전투를 합니다. 바로 그 필리피에서 어, 로마 군대, 주로 안토니우스하고 옥타비아누스가 이끄는 로마 군대와 카이사르파죠.
그 다음에 이제 마르쿠스 브루투스하고 카시우스가 이끄는 그 공화정파 군대, 예, 카이사를 이제 제거하고 나서 나름대로 자기들이 한때 잠시 로마의 정치를 주도했지만 계속 여론이 악화되면서 밀렸습니다. 그래서 동방으로 가서 거기서 내전을 치렀죠. 그래서 필리피 전투에서 예, 두 사람이 다 어, 이렇게 전쟁에서 패하고 결국은 자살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원전 사십이 년에 이 카이사르를 이제 죽이는데 힘을 썼던 내 그 많은 공화주의자들이 하나씩 하나씩 뭐 어찌 보면은 또 역사 속에 사라지죠. 그래서 이제 제이 차 삼두 정치의 삼두들이 또 로마를 나눠 먹는 그런 시대가 더 강화됩니다. 자, 기원전 사십 년 이제 일 년 지나서 늘 그렇지만 이 삼두정이라는 게 그렇게 오래 갈 체제는 아니었어요. 정, 왜냐하면 정치적 이해관계가 서로 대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위기를 수습하느라고 기원전 사십 년에 로마 동남부의 브룬디시움이라는 항구에서 세 사람이 만나서 다시 이제 재조정을 하는데, 야, 안토니우스, 어, 안토니우스 장군은 동부지중해를 맡으쇼. 나는 그냥 이탈리아하고 서부, 그러니까 이제 카이사르가 물려준 저 갈리아 이렇게 하고, 레피두스는 이제 노인네인데 그래도 또 삼두의 멤버니까, 예, 당신 그냥 아프리카, 옛날 카르타고 땅입니다. 여기를 맡아서 우리가 각자 세력을 잘 조정합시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가지고 미심쩍었는지 옥타비아누스가 아무래도 안토니우스를 믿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자기 누나였던 옥타비아를 안토니우스에게 뭐 정략 결혼을 시킵니다. 그래서 제이 차 삼두 정치는 <laughs> 제일 차 삼두 정치와 비슷하게, 예, 카이사르는 자기 딸 갖다 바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옥타비우스는 자기 누나를 끌어들여서 제이 차 삼두 정치를 했던 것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기 이제 동쪽은 안토니우스가 먹고, 이제 이탈리아하고 여기 서쪽은 옥타비우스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아프리카는 이제 그 이 레피두스가 나눠 가진 거죠. 예, 그래서 뭐 그 정도 다 좋은데, 예, 이것도 뭐 그렇게 오래 갈 수가 없었어요. 아, 이 사고는 이제 안토니우스가 먼저 쳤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 안토니우스가 동방에 갔는데, 동방에 가보니까 아, 여기 지금 남쪽에 이 이집트가 또 마음에 들거든요. 자연스럽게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가 또 세력권 안에서 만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안토니우스, 그 당시에 클레오파트라 입장에서는 야, 카이사르가 갑자기 죽어가지고 카이사르 애까지 낳았지만은 이게 상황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이 차 삼두정치가 떴는데 누가 진짜 실세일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안토니우스가 훨씬 더 경력도 화려하고 그렇거든요. 거기다가 동방을 맡았어. 그래서 클레오파트라가 카이사르와 맺었던 그런 정치적인 연고를 바로 어, 안토니우스하고 맺게 됩니다. 아니 그러면은 안토니우스는 지금 옥타비아, 저 옥타비아누스가 자기 누나를 줘가지고 정략결혼을 해놨는데, 아 여기서 이놈이 자기 누나를 배신하고 클레오파트라하고 만나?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시간이 가면서 점점 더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의 유대가 강화된 것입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옥타비아를 쫓아냈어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불을 붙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안토니우스 내가 정말 잠시나마 믿었던 게 잘못이다. 이래가지고 두 사람이 붙어버린 것이 제이 차 삼두정치의 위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후에 결국은 어, 레피두스는 나중에 뭐 나이도 많고 밀려났는데 두 사람이 맞붙어서 어, 기원전 삼십일 년에 악티움에서 해전을 하고 결국은 기원전 삼십 년에 알렉산드리아 전투에서 옥타비아누스가 안토니우스 클레오파트라 연합군을 에, 이제 무찌르고 어, 내전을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옥타비아누스의 시대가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제이 차 삼두정치는 결국 옥타비아누스의 승리로 끝나고, 마치 일 차 삼두정치가 폼페이우스를 제거하고 카이사르의 시대가 됐듯이 제이 차 삼두정치는 이제 옥타비아누스가 이끄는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된 것입니다.